안녕하세요. 오늘은 새우랑 다슬기를 잡았어요. 이거 한번 보세요. 일로 오세요.
네. 자, 설명 좀 해주세요.
얘는 다슬기 3단계예요.
오, 세 마리 잡았어요?
네, 여기 새우가 있는데 지금 안 움직여요.
우와. 이 새우 이름이 뭔지 알아요?
아니요, 이 새우 이름 뭔지 몰라요.
생이새우라는 거예요.
생이에요?
네.
그러면 생일을 하면 어떻게, 생일 몇 며칠인가요?
생일이 몇 월 며칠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 그래요? 이 새우가 이상해요. 안 움직여요.
너무 많이 괴롭혔나 봐요.
아니에요. 뒤집어졌나봐요.
뒤집어졌나 봐요. 그 따뜻한 물에 들어가면 또 활발하게 움직일 거예요.
차가운 물인가봐요, 여기는. 저기요, 우리 친구들.
네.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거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뭐 잡으려고 하다가 아무것도 없어졌어요.
네. 그랬어요?
네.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요? 여기는, 몰라요.
여기는 고령이에요.
고향이에요?
네.
그럼 잘 보세요. 날아올라!
좋아.
자, 친구들, 아빠 잘 봐.
공주님, 저기 저렇게 해 넘어간 것도 설명 한번 해주세요. 해가 너무 이뻐요.
그러게요. 너무 예쁘네요. 저기 저 보세요, 저. 아, 잘 보세요.
네.
이걸 던질 테니까 한번 잘 보세요.
네.
예!
우와.
어때요? 물고기 같아요?
네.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네.
예! 참 이상하게 됐네요.
너무 잘 던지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한호 가면 게스트 한호예요.
네. <laughs> 알겠어요.
아, 얼굴 보세요, 얼굴.
네, 얼굴 보고 있어요. 게스트 한호.
제가 들어줄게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제가 들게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은채 아빠 한호예요.
게스트예요, 게스트. 어머, 죄송합니다.
네.
이걸로 한번, 저희, 이를 잘 됐던 분야 떠졌죠?
네. 네, 던져볼게요.
네.
하나, 둘, 뾰!
휴! 뭔가요?
잘했어요?
아니요, 저보다 한번 우리 둘이 대결해봐요.
무슨 대결요?
이거를 마음에 드는 거 이렇게 들어가지고요.
네, 이렇게 들어가지고요.
대결하면 되는 거예요.
네. 자, 저는 마음에 드는 걸 들었어요.
저도 마음에 드는 거 들었어요.
준비.
자, 알아부터 하세요.
하나, 둘, 뾰!
어디 가요? 아, 여기구나요.
여기 갔어요.
저도 한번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야!
우와, 진짜 멀리 갔다. 대단한데?
자기 얼굴 찍어주세요. 제가 찍어줄게요.
네.
가자.
자, 여러분, 저는 안녕.
아니, 아니에요.
안녕인데요.
아닌데요?
아야야야.
아야, 따파라.
자, 공주 여기까지 찍자.
오케이.
자, 공주 안녕.
여러분, 안녕!
안녕. 뿌잉뿌잉 해줘야지.
뿌잉, 뿌잉.